정말 비슷한 것 같은데요.
이분도 역시
음, 이거 너무 비슷하지 않아요?
네.
거의 채소 중심으로 지금 드시고 계시네요.
네.
제가 당뇨 환자라서 채소하고 잡곡밥만 먹어요. 살찔까 봐 고기랑 과자도 안 먹어요.
어.
고기는 조금 드셔야 되지 않나?
저는 네 개의 연쇄질환을 앓고 있는 육십사 세 고금옥입니다. 당뇨병, 당뇨망막병증, 심부전증을
음.
아.
진단받았고 유방암도 앓았습니다.
에?
검사했더니 유방암도 진단.
아유, 지금 뭐 장 보러 가셨는데
음.
이게 참나물인가 미나리인가.
아, 아, 보여.
아, 잘 안 보이셔서.
음. 아유.
아이고.
장 볼 때 이게 국산인지 수입품인지를 제가 봐야 되는데 잘 안 보이니까 막 바싹 보고 비싼 게 국산이겠구나 이런 식으로 사요. 당뇨 합병증이 와서 눈이 한쪽 눈이 거의 안 보여요. 그래서 자세히 보려면 찡그리면 조금 더 나아요.
음. 아유.
아이고.
큰 병원에 가서 검사했는데 당뇨로 인하여서 망막병증이 왔다고 진단을 받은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너무 두렵고 불안하고 정말 속상해요.
그렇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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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당뇨로 인하여서 화장실을 너무 자주 가니까 어디 여행을 못 가요.
아.
아, 이뇨제를.
아, 이뇨, 이뇨.
네.
아우, 아우 어지러워. 제가 조금 피곤하면 저혈당이 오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어지러워요. 그때는 사탕을 먹으면 조금 반짝해서 좀 괜찮아요.
이게 좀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시네요.
네.
처음 받은 게 십이 년 전이에요. 혈당 수치가 삼백이 넘고
아이고,
아이고.
아.
당화혈색소가 십 정도 됐었어요.
십 퍼센트.
아이고, 씨.
아.
계속 검사를 받고 관리를 해도 떨어지지가 않았어요.
심각한 상황이시네요.
이런 분들 꽤 있으세요.
이분도 역시 여러 가지 잡곡을 해서 잡곡밥으로.
어, 정말 비슷한 것 같은데요.
이분도 역시
음, 이거 너무 비슷하지 않아요?
네.
거의 채소 중심으로 지금 드시고 계시네요.
네.
제가 당뇨 환자라서 채소하고 잡곡밥만 먹어요. 살찔까 봐 고기랑 과자도 안 먹어요.
어.
어.
고기는 조금 드셔야 되지 않나?
빨리 먹고 잘 씹지 않고 여러 번 씹지 않고 막 그냥 삼켜요. 아, 제가 너무 흰쌀밥을 좋아하는데 당뇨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잡곡밥을 먹고 있거든요. 근데 맛이 없어요.
어,
아,
아, 또.
이가
치아도 그죠.
당뇨가 있고 나서부터 이가 많이 내려앉아서 임플란트 열한 개째 했어요.
열한 개.
제가 왜 그랬냐고 치과에서 물으니까 어, 아무래도 당뇨하고 연관이 있는 것 같다. 다른 증상은 심장으로 와서 심부전증이 왔죠. 심장 숨 쉬는 게 숨이 일단 불편하잖아요. 숨이 잘 안 쉬어지니까 산소가 부족해서 피곤하고, 예, 어디 뭐, 뭐 조금 하다 누워있고 설거지를 하다 말고도 누워있고 그래요. 이제 목욕탕 갔는데 그 때밀이 하는 아줌마가 혹이 뭐가 잡힌다고 병원에 가보라고 그래서 검사했더니 유방암이라고 진단받았어요.
아이고.
우리 언니가 일찍부터 당뇨를 안 앓았는데 언니도 자궁암도 수술했거든요. 당뇨 합병증으로 연관이 있지 않을까.
아, 가족력도 있으시고. 아.
아.
육십 킬로그램.
아니, 잡곡도 열심히 먹고 채소도 열심히 먹고 그러는데 당 관리가 안 돼서 속상해요.
아.
인슐린 맞을까 봐 걱정이에요. 나의 모든 일상이 스톱이 되는 거잖아요. 그 어떻게 살아요? 너무 두려웠지.
당뇨 망막병증은 어느 정도 예상을 했는데 심부전증, 유방암까지 걸리셨다는 게 너무 충격적입니다.
음.
심부전증과 유방암이 다 당뇨와 관련이 있는 건가요?
당뇨로 인해서 신장이 나빠지는 신장 질환은 뭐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음.
당뇨는 이 심장 질환과도 굉장히 관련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 고혈당 상태 때문에 혈관이 이렇게 막 망가지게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눈의 미세 혈관이 망가지면서 당뇨 망막병증이 생기는 건데 심혈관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이 미국 심장학회와 당뇨병 학회에서는 자, 당뇨병이라는 거 이 한 가지 질환만 가지고도 심혈관계 질환의 초위험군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야, 이 당뇨가 심장 질환과도 다 관련이 있네요.
암도 마찬가지입니다. 간암, 췌장암, 신장암, 대장암, 방광암 등 거의 모든 암의 발병률을 높이는 게 당뇨거든요. 특히 유방암 같은 경우에는 당뇨 환자의 경우 발병률이 이십칠 퍼센트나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슐린의 기능이 망가지면서 암 종양 성장의 촉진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건데요. 결국 고혈당 상태가 다양한 염증을 일으키고 암의 위험도까지 높이는 상황을 만든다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당뇨 합병증을 앓고 계신 연쇄 질환자분의 사연을 들어봤는데 첫 번째 연쇄 질환자분이 오 년 동안 당뇨를 앓으셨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십 년을 앓고 있는 두 번째 연쇄 질환자분은 합병증 때문에 지금 굉장히 힘든 삶을 살고 계십니다. 당뇨의 무서움이 새삼 실감이 됩니다.
예.
혈당 조절, 정말 이게 힘든 거군요. 여기서 이제 궁금해지는 부분이 사실 첫 번째 연쇄 질환자분 그리고 두 번째 연쇄 질환자분 모두 앞에 있는 분이랑 똑같은 밥 아니에요? 할 정도로 잡곡밥을 드시고 계시고 반찬이랑 이 밥상이 거의 메뉴가 똑같았어요.
음, 거의죠. 음.
네.
그 식단 관리를 하고 계시다는 거거든요. 아까 잡곡밥도 잘못 먹으면 오히려 문제가 된다 하셨는데 도대체 어디가 잘못된 거예요?
사실 이거는 건강한 잡곡밥이라기보다는 굉장히 과도한 탄수화물이 집약이 돼 있는 잡곡밥입니다.
아니, 잡곡이 많이 들어있으면 영양가가 더 높고 그리고 질도 좋은 밥 아니에요?
사실 건강한 분한테는 좋을 수 있는 밥이에요. 그런데 고혈당이신 분들에게는 과도한 잡곡밥이 독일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이 잡곡도 다 결국은 탄수화물이에요. 백미에 비해서 다만 좀 느리게 흡수가 된다 뿐이지 과도하게 먹으면 몸속에 들어와서 당이 되는 건 똑같습니다. 특히 지금 잡곡밥 안에 들어있는 이제 구성물들을 좀 살펴보면 첫 번째 찹쌀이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백미가 아니라 그냥 찹쌀을 쓰신 거거든요. 근데 찹쌀은 백 그램 기준으로 탄수화물 함량이 약 칠십 그램, 흑미와 현미도 백 그램당 약 칠십육 그램 정도의 탄수화물 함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뇨에 제일 나쁘다라고 하는 백미가 탄수화물이 약 칠십팔 그램 정도 들어있기 때문에 탄수화물의 함량만 놓고 본다면 사실 다 비슷해요.
네네네. 그래요?
자, 그런데 이제 더 큰 문제는 지금 찹쌀이거든요.
그러네. 예.
찹쌀은 일반 백미에 비해서 이 전분의 구조가 조금 달라서 훨씬 더 빠르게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혈당을 훨씬 더 빨리 올려요.
더 심각한 걸 드시고 계셨네.
그렇죠. 그리고 또 아까 보시면 그 안에 밤, 대추 뭐 이런 거 넣으셨는데 그런 것들이 굉장히 당 함량이 높습니다.
영양밥이라고 해서 이게 모두에게 똑같이 건강밥인 거는 아니죠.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간과하시면 안 될 게 이렇게 다양한 곡물, 잡곡들은 탄수화물 함량도 높지만 식품 자체 당 함량도 높습니다.
아, 그러면은 곡물 자체에도 당이 있다는 말씀이세요?
네.
아, 우리가 초콜릿을 먹을 때 말하는 그 당이 곡물에도 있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들어있냐면 제가 각설탕에 좀 비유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네, 네.
자, 각설탕 한 개가 약 한 삼 그램 정도 되거든요.
네.
이거를 밥에 우리가 콩 많이 섞어서 드시잖아요.
예, 예.
그죠? 이 완두콩 같은 콩 종류에도 백 그램당 당이 각설탕 한 개 반 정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백 그램이면 자, 이렇게 요 정도 두 주먹으로 모아서 이렇게 한 움큼 정도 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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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런 양이거든요.
예.
자, 여기에 그러니까 각설탕이 한 개 이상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겁니다.
오, 놀랍네요.
우리가 건강식품으로 많이 먹고 있는 곡물 중에 퀴노아라는 것도 많이들 드시더라고요.
네. 우리 그 슈퍼푸드라고 하지 않아요?
네. 근데 이 퀴노아에도 백 그램당 각설탕으로 환산해보면 약 두 개 정도 분량의 당이 함유가 돼 있습니다.
더 많이 들어있네요.
네, 보통 한 번 식사를 하실 때 백 그램 이상씩을 드시기 때문에 이걸 세 끼로 계산을 한다면 퀴노아처럼 이렇게 아무리 건강한 곡물이라고 해도 결국 각설탕 여섯 개 이상은 섭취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런 곡물밥을 매 끼니마다 정말 푸짐하게 드신다면 결국은 탄수화물이 당으로 변하면서 오는 부담, 그리고 곡물 자체 당에서 오는 부담, 이 두 가지 당에 대한 부담을 다 떠안게 되는 겁니다.
곡물, 심지어 슈퍼푸드라고 하는 퀴노아조차도 이렇게 당을 많이 갖고 있다는 거는 아, 너무 놀라운데요.
음.
전혀 달지 않잖아요, 먹을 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아무도 생각지 못했던 부분인 것 같아요.
나는 단 거 안 좋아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제 환자분들 많이 있으세요.
네.
아, 저 단 거 안 먹어요.
네.
안 좋아해요. 근데 네.
제가 그래요.
<laughs> 근데 이제 고혈당이신 분들은 자기도 모르게 당을 과다 섭취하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음.
이게 바로 두 분이 겪은 연쇄질환의 원인이자 숙주인데요. 바로 곡물 속 보이지 않는 당입니다.